무한트라이TV입니다. 네, 잠시만요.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아니, 제가 했어요. 제가 했어요.
아, 그렇군요. 네. 오늘은 또 히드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. 히드라가 어느 쪽인지 간남을 먼저 가야 되는데, 다른 애들이 멈추세요라고 말해야 되는데, 어떻게 하나요?
자, 이번에는 그 파편 멸종 위기 근처인 것 같습니다.
팬이 뭔가요?
그 반반 치킨 섬이요.
<laughs> 치킨 섬이라니요.
그 반반 치킨 알잖아요.
사춘기 걸리셨나요, 예전에?
아니요, 제 친구가 걸렸어요.
누군데요?
제 태권도 친구인데. 아, 근데 오늘 히드라 치킨 두 마리 개꿀.
욕은 자제해주세요.
아, 히드라 치킨 맞잖아요.
아이, 걔는 좀.
뱀장어다. 아, 아까 왜 이렇게 하찮게 들어간 거지?
그럼 오늘부터 꼬리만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히꼬를 기원해서요?
네.
전 히꼬 두 개 있어야지 뼈낫 만들 수 있는데.
아, 이거 두 개로 변하는 거예요?
네.
헐.
뼈다시 생각보다 비싸요.
뼈나 못 얻는다면 만족이라도 해야죠.
친구가 얻은 걸로 만족이라도 해야죠. L 누가 안 받았어요?
전 다 받았습니다.
저 녀석이 안 받았네. 현물을 싹싹 긁어주지. L을 안 받는다면 현물을 싹싹 긁어주지.
저 진짜로 꼬리만 때립니다.
저는 몸통에다가 목까지 때리는 중입니다.
꼬리 아니에요.
꼬리가 제일 안전하긴 하죠. 근데 하필이면 왜 저한테 타겟팅이 돼 있을까요?
왜 하필이면 왜 갑자기 유행품이
아, 왜 저만 타겟팅을 찍는 건가요, 히드라가. <laughs> 여기서 미니언은
어! 인데 꼬리만 공격할 수,
무식하고 바로 얘만 때려요.
저 꼬리만 공격할 수 있겠네요.
미니언은 무식하세요. 계속 계속 나옵니다.
어,
미니언은 계속 계속 나와가지고, 그리고 얘가 패왕색 써가지고 좀 조심하세요.
이러면 도망.
얘가 패왕색 써요.
이번 파란색은 저 좀 피했습니다.
피해야겠다. 패왕색 쓸 것 같아.
아, 파란색은 거의 반으로 나타나거나 거의 죽을 때 파란색이 나타나요.
패왕색 3분의 1 깎일 때마다 나오는 것 같은데요?
그래요?
네.
엄마! 아니야. 오! 저 다 버렸어요. 저는 바로 잡아야 됩니다. 막판은 썰기!
썰림. 슈슉, 슉, 슈슉.
아, 맞다.
전상, 전상, 전상. 야, 전상 떴어요. 전상 떴어요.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.
제발. 하느님, 부처님, 제발, 예수님.
하늘에다 절 10번 했습니다.
저 좋게 떴습니다. 빨리.
전상. 드디어 나도 먹어보는 거야. 제발 좋은 거. 뭐야? 뭐야, 왜 안 먹어줘?
아, 이미
아, 먹어줬구나, 이미.
뭐 떴습니까?
아, 빙빙 떴습니다.
와, 쟤는 그 대신 거물 하나 얻었어요.
아, 근데 저기요, 빙빙 좀 맡아주실 수 있나요?
저 빙빙 하나 있는데.
아,
아, 그 친형이 주면 되겠죠.
근데 지금 깨가 없잖아요.
이게 누구예요?
아, 빙빙을 팔을까요?
응? 어, 봤어. 저 잼을 오늘 너무 많이 써요.
맛있고.
조동상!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무한트라이TV입니다. 끝났나요? 자, 오늘은 무한트라이TV
아직, 아직, 아직.
아, 유령선까지 잡는 건 좀 봐야 될 것 같네요, 보니까.
예, 유령선 잡아야죠.
유령선 안 잡으면 이거죠. 솔직히 다 인정하실 거예요.
지로 시작하는 애가 이제 빙빙을 맡아줬어요.
저요?
아니요, 지로 시작하는 애요. 오늘 그거 유령선 보스까지 먹고 그 다음에 끝낼 예정입니다.
니로 말하고. 4개네요. 자, 저까지 먹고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5개 했네요.
오, 5개요. 오, 벨던트 제발.
보석 5개 획득.
제벨톤, 제벨톤, 제벨톤.
자, 이제 무한트라이TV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저 먹어야죠, 저.
아, 먹어야 돼요? 아, 그래요?
4개인데요.
아, 여기 한 개에 여기 2개 겹쳐져 있어요.
아, 2개 겹쳐있네요. 돈이 맛있네요. 네, 이로써 오늘 방송 끝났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쵸?
무한트라이TV. <laughs>